아유 싫어, 아유 싫어. 너 있고 싶은데 있어라. 아이고, 애기는 애기네. 언제 왔어? <laughs> 궁금하네. 흥민이 착해. 흥민이 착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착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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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요. 밥그릇이 너무 무겁겠다. 딱 맞는 거를 입게 된 얼마나 고맙냐. 생민 형아. 잘했어. 어이구, 이뻐. 응? 눈코가 나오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아. 오, 너 걷겠다? 응, 응, 응. 응, 너 걷겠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응, 얘는 강인이야. 아이고. <laughs> 흥민아, 동생 생겼어. 또 이제 그래도 땡기는 힘이 있다. 우리 희망을 가져볼까? 그치, 그치. 오, 땡기는 힘이 있어. 오, 근데 잠깐만, 팬티를 벗으면 안 돼. 뭐 골골거리. 에, 불편해. <laughs> 어쩔 수 없어. 자벨이 퇴근. 자, 자벨이 거기 가면 안 돼. 거기 가면 안 돼. 구조가 좀 바뀌었지. <laughs> 이 자벨이 착해. 자벨아, 봐봐. 엄마가 여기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겠지. 자벨이 여기서 자도 되고. 좋지? 괜찮지? 나쁘지 않지? <laughs> 그치, 그치. 이렇게 자벨이 올라올 수도 있고. 좋지? <laughs> 침대에 놀러오면 안 돼.
낯선 냄새나. <laughs> 밥 먹으면서 구경해? <laughs> 뭔가 좀 변했지? 에이, 귀여워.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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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laughs>
주요 장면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6대4에서 마지막에 치열했는데 7대6으로 1라운드 갖고 왔던 김유진. 이제 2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네, 스켈라박 선수의 그
에휴, 영민이 착하네. 흥민아. <laughs> 귀여워. <laughs> 한 칸 옮겼어? 학 하더니 한 칸 옮겨갔어? 아이고. <laughs> 아, 나 진짜 엉뚱하다. 불편해서 밥도 못 먹겠어? 저기 보이지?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나 빨리 좀 이따, 좀 이따. 어, 좀 이따. 지금 아니야. 우리 방에 또 하나의 생명체가 있어. <laughs> 근데 우리 천천히 만나자. 응? 응, 잘했어. 자, 지퍼 하나 물고 가. 응, 가서 먹고. 옳지. <laughs> 벽돌아. <laughs> 갈 데가 없어? <laughs> 벽돌아, 미안해. <laughs> 어, 싫어. <laughs> 어떡해. 우리 이러고 살아야 돼. 어우, 싫어. 흥민이는. <laughs> 아우, 싫어. 너무 싫어. 이상한 게 있어. 막 걷지도 못하고 막 뭐가 까맣고 뭐 조그만 게 막 기어다녀. 그지? 아우, 불편해. 너무 싫어. 응? 자벨이 심하려? <laughs> 쉬하러 가. 강인아, 너는 근데 왠지 걸을 수 있을 것 같다? 흥민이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야. 응? 민우님도 있고 너는 후천적인 거라 걸었던 기억이 있잖아. 형아는 선천적이라 아예 걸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안 됐는데 왠지 너는 걸을 수 있을 것 같다? 우리 한번 해볼까? 팀 코리아 돼서 한번 해볼까? 아, 뭐야, 너네 같이 있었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착해. 벽돌이는 싫어. 아이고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싫어. <laughs> 싫어요. 어구 자별씨. 어구 자별씨는 조금만 계십시오. 아이고 여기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시면 안 됩니다. 조금만 조금만. 엄마랑 같이 갈 거야. 조금만요. 내려가세요. 자별 여기 안 돼요. 내려가십시오. 옳지. 조금만 있어. 엄마랑 갈 거야. 같이 있었어. 아이고 귀여워. 미친다 진짜 귀여워. 아이고 우리 흥민이 착해. 아이고 이뻐. 세상에. 아우 어쩜 이렇게 이쁘냐. 아이고 착해라. 너무 착하다. 역시 우리 흥민이는 최고의 고양이야. 이쁜 게 마음도 착해.
<laughs> 얘가 가운데 있어서 딴 데 갈 수가 없었지. <laughs> 아이고, 착해. 보자, 쉬야 많이 했나 보다. <gasps> 우리 애기 쉬야도 많이 했네. 어이구 착해. 세상에 착해. 응, 발도 따뜻하고. 아이고 이뻐. 아유 착해. 너무 잘했어. 아이고. 보자, 꼬맹이 보자. 식빵 굽고 계셨어? 오, 짜증냈어. 미안해. 다벨이 금방 갈게. 식빵 굽고 있었어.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식빵을 구웠어? 조그만 게? 눈곱은, 아우. 보자. 응가, 아이고, 응가 나왔네. <laughs> 아이고, 응가 많이 했네. 기저귀 갈고 가야겠네. 응.